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로그 체험단 관리 서비스를 꼼꼼히 비교해서 여러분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로 살펴볼 서비스는 A사입니다. 이곳의 장점은 다양한 블로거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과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.
하지만 단점으로는 가격대가 비교적 높아서 소규모 캠페인을 진행할 때는 비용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
두 번째로는 B사 서비스입니다. 이 회사는 가격이 합리적이고 소규모 캠페인에 적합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
반면 블로거 네트워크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아 타겟층을 넓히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.
세 번째로 소개할 C사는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통해 체험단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점이 돋보입니다.
하지만 맞춤형 서비스인 만큼 비용이 다소 높고 일정 조율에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.
가격과 성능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소규모 캠페인에는 B사가 적합하고 대규모나 맞춤형 캠페인이 필요할 때는 A사와 C사가 더 유리합니다.
여러분의 캠페인 규모와 예산, 원하는 관리 방식을 고려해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
오늘 영상이 블로그 체험단 관리 서비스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감사합니다.